코로나 시대 청소년들의 진로 진학 고민도 많아졌습니다. 평택 지역 청소년 가운데 91%는 진로나 장래희망을 두고 고민해 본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진로 결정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은 자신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설문조사 내용을 주아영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자신의 진로와 장래 희망을 놓고 평택에 사는 청소년 10명 중 9명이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평택시가 지난 6월 1일부터 22일까지 청소년 진로진학 동아리 에임하이에 의뢰해 조사한 설문조사에서 확인됐습니다. 이번 조사에는 평택지역 청소년 1,500명이 참여했습니다. 청소년들의 진로나 장래 희망을 결정하는 데 가장 영향을 주는 사람은 누구일까를 묻는 질문에 청소년 62%는 바로 나 자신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부모님은 17%, 그 다음으로는 롤모델과 친구, 선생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진로와 직업 선택의 기준을 묻는 질문에는 적성 47%, 행복 27%, 돈 21% 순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가고자 하는 진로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문화예술이 26%로 가장 많은 관심을 보였고, 다음으로는 IT 과학기술 19%, 의료보건 13%, 교육복지 13%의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평택시는 이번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청소년의 진로 진학 등 지원사업 계획에 반영키로 했습니다. 또 다음 달부터 청소년 진로 관심 분야 멘토를 섭외하고 매월 진로 진학 컨설팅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설문 결과를 기반으로 차후년도에 어떤 진로 지원 어떤 정책 수립에 이바지하고 노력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이제 우리 평택시 청소년들에게 진로 지원 사업에 대한 어떤 내실화에 기여한데.
이번 설문조사 결과는 평택시 진로진학 관련 SNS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